안녕하세요. 맘커티비입니다. 이번 사연은 사촌 누나가 친구 예비신랑을 소개시켜달래요입니다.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결혼한 지 이 년 조금 넘은 아직 신혼이라고 말하고 싶은 전업주부입니다. 직장 생활을 삼 년 정도 하였고 이래저래 살림살이나 남편을 많이 챙겨주지 못하여 남편과 시댁의 권유로 지금은 일을 그만두고 아이 가질 준비를 할 겸 살림살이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아침 여섯 시에 일어나 남편 아침과 도시락을 챙겨주고 집안 정리하고 그리고 남편에게 미안해서 낮 시간을 이용해 주 세네 번 정도 학생들 과외도 하고 있어서 벌이가 나쁜 편은 아닙니다. 남편도 가정적이고 시댁 어른분들도 모두 좋은 분들이셔서 결혼 생활에 있어서 크게 불만은 없었습니다. 헌데 요즘 고민이 생겼습니다. 제목과 같이. 남편이 사촌보다 사촌 누나와 유독 어릴 때부터 서로 챙겨주면서 친누나만큼 친했다고 하네요. 그래서 연애할 때도 제일 먼저 인사드렸던 분이 사촌 누나였습니다. 삼십 대 중반쯤의 나이에 아직은 미혼이시고요. 남자친구를 한 번도 사귀어본 적이 없는 분이시랍니다. 그때는 사랑하는 신랑 어릴 때부터 잘 챙겨주시고 신랑에게 소중한 가족이기도 하고 하여서 친해지려고 노력도 하고 감사하는 마음에 생일날이 되면 선물도 꼬박꼬박 챙기고 그랬습니다. 시간이 지나다 점점 친해지게 되었고요. 어느샌가 언니 동생 하는 사이까지 되고 신랑을 만나지 않는 시간에도 가끔 만나뵈며 밥도 먹고 쇼핑도 하고 그렇게 지냈었죠. 그 당시에 신랑의 사촌 누님이 일정한 직업이나 고정수입이 없어서 만나면 대부분 커피나 식사 대접은 제가 했었고요. 성격 자체가 돈이 있는 사람이 사면 되지 하는 성격이고 크게 이것저것 신경 쓰지 않는 성격이라 그렇게 신경 쓰이진 않았고요. 하지만 언제부턴가 쇼핑이라든지 시간이 지남에 따라 고가의 제품을 요구하는 건 솔직히 부담되더군요. 그때 당시에 저는 결혼자금 등 적금도 붓고 있는 상황이라 시간이 지나니 조금씩 힘이 들어서 신랑 될 사람에게 넌지시 그런 얘기를 했었고요. 다행히 신랑은 깜짝 놀라며 펄펄 뛰었고 본인이 말하겠노라 하는 것을 말려서 제가 넌지시 사촌 누님께 좋게 말씀드렸고요. 너무 고가인 것들은 솔직히 너무 부담된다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이해해 주실 줄 알았는데 반응이 생각 외였죠. 그때 말씀을 적자면 너 이런 애였니? 솔직히 나 좀 섭섭하다. 우리 사이가 이 정도밖에 안 되는지 몰랐어. 됐다. 치사해서 너한테 이런 거 말 안 해. 너무 자존심 상한다. 대충 말하면 이 정도? 어떻게든 마음 풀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던 때에 미안하면 자기 생일 선물 때 가방을 사달라고 하시더군요. 루이비통 제품이요. 백만 원 조금 넘는 거다. 원래 마음에 드는 건 정말 비싼 거였는데 제 생각해서 마음을 바꿨다고 하시네요. 처음 시작이 중요하다고 한번 저런 고가의 제품을 사드리면 나중에도 계속 사드려야 할 것 같아서 정중히 거절하였고 생일 당일날 명품은 아니지만 백화점에서 나름 고가의 가방을 사드렸습니다. 대략 사십만 원대 조금 넘었을 것입니다.
헌데 받아보시더니 그 가방을 저한테 던지시는 겁니다. 자기가 그렇게 우습게 보이냐고, 자기가 거지냐면서. 너무 놀라서 아무 말 못하고 있는데 신랑이 들어와서 제 손목 잡고 누나에게 이게 무슨 짓이냐고 소리치고 절 데리고 나왔고요. 너무 놀라서 아무 말 못하는 저를 꼭 안아주는 신랑 보고 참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지나다 결혼식을 하게 되었고 그때까지 사촌 누님은 못 뵈었다가 일 년 전부터 다시 뵙게 되었습니다. 그땐 미안했다면서 자기가 그때 당시 너무 스트레스 받고 힘이 들어서 제게 화풀이를 했었다고 하네요. 또 저랑 비교했을 때 본인이 너무 초라했다면서요. 이런저런 외모 컴플렉스 문제로 제가 잠시 얄미웠다고 하더군요. 여자로서 이해도 되고 또 미안하다고 찾아오신 그 마음에 괜찮다고 하고 다시 가깝게 지냈어요. 그러던 중 며칠 전에 일이 터지고 말았네요. 친구가 곧 결혼을 한다며 예비신랑 될 사람을 보여주고 싶다고 하여 신랑과 함께 같이 나가서 식사를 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창문가로 우연히 사촌 누님이 지나가고 저희를 발견하시곤 레스토랑 안으로 들어오셨습니다. 인사만 하시고 가실 줄 알았는데 배가 고프시다며 같이 밥을 먹겠다고 하시더군요. 괜찮다는 친구 말에 그렇게 하자고 그렇게 식사를 하는데 사촌 누님이 친구 예비신랑분께 너무 관심을 보이더군요. 이름은 어떻게 되냐, 나이는, 직업은, 연봉은, 심지어 부모님 재산까지도요. 친구가 불쾌했는지 저를 잠깐 보자고 하였고 다른 말은 하지 않고 예비신랑 데리고 먼저 가겠다고 했습니다. 친구에게 너무 미안했어요. 신랑도 눈치를 챘는지 미안하다고 하더군요, 나중에. 자리로 돌아와 친구 커플이 먼저 가야 할 것 같다고 하고 친구 예비신랑분도 많이 불편하셨는지 그러자 하시며 서둘렀습니다. 여기서 멈췄어야 하는데 사촌 누님이 왜 벌써 가냐고 붙잡으시더군요. 술이라도 한잔 하고 가라면서. 제 친구에게 바쁜 일 있으면 먼저 가라고 친구 예비신랑을 붙잡으시네요. 제 친구 제 생각하여 크게 화도 못 내고 상당히 불쾌한 표정이었고 예비신랑도 크게 놀랬는데 붙잡은 손을 바로 뿌리치시면서 아무 소리 못 하더군요. 남편과 저 역시 너무 당황하였고 제가 두 사람 부모님이랑 약속이 있다고 말씀드리고 어서 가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친구를 보내고 신랑이 사촌 누님께 뭐라고 하더군요. 도대체 왜 이러냐고, 창피하다고. 사촌 누님 화가 나신 건지 어쩐 건지 말없이 집으로 가버리시더라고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고 며칠 후 사촌 누님께서 집으로 찾아오셨습니다. 본인이 많이 생각해봤다면서 제게 할 말이 있으시답니다. 기분이 왠지 불안했지만 해보라고 하였고 사촌 누님의 말씀은 제게 너무 충격이었습니다. 제 친구의 예비신랑에게 첫눈에 반했답니다. 며칠 집에 가서 꼼짝없이 그 생각만 했다고 잊으려고도 노력해봤는데 자기가 너무 힘들다면서요. 저에게 제발 연락처만이라도 알려달라고 하네요. 나머지는 본인이 알아서 하겠다고요.
이번 일만큼은 너무 화가 나고 있을 수 없는 일이고 또 친구에게 너무 미안해졌습니다. 그럴 수 없다고 처음으로 사촌 누님께 소리쳤습니다. 어떻게 이성적으로 그럴 수가 있냐고. 제 소중한 친구이고 그들 곧 있으면 결혼한다고요. 그랬더니 아직 결혼한 거 아니지 않냐고 하십니다. 정말 어이가 없네요. 너무 어이가 없는 사촌 누님의 말씀에 정말이지 너무 당황스럽고 화가 납니다. 신랑도 펄쩍펄쩍 뛰었고요. 그 뒤로 매일 전화가 옵니다. 전화번호 좀 달라고요. 그 사람이 너무 보고 싶다면서 목소리라도 듣게 해달라고요. 너무 막무가내라 시댁까지 다 알린 상태고요. 그래도 소용이 없네요. 알아듣게 말을 해도 소용이 없고 이건 뭐. 글이 너무 길어졌네요. 간단하게 쓰려고 했는데 쓰다 보니 조금 전에도 아침 일찍 문자가 왔네요. 사촌 누님에게 한 번만 살려달라고요. 어떻게 보면 사촌 누님이 안쓰럽긴 하지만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정말 저에게 이런 일이 생길 줄은 상상도 못했습니다. 다들 결혼 후에 시집살이나 신우 문제 등으로 골치를 썩는데 저는 이런 문제는 오히려 생각도 안 해볼 만큼 좋고요. 사촌 누님만 아니면 정말 행복한 결혼 생활인데 이제 곧 아이도 갖고 정말 너무 걱정입니다. 현명하게 대처할 조언을 얻고자 이곳에 글을 남겨요. 추가 글입니다. 남겨주신 충고 조언 모두 하나하나 잘 읽었고요. 아침에 남편 사촌 누나에게 살려달라는 문자 받고 저도 정신이 없었던 것 같습니다. 급하게 글 올리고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한 시간 지나다가 들어와 보니 많은 글이 남겨져 있네요. 감사합니다. 글을 읽어보니 제가 왠지 모르게 당하고 산 것 같다는 피해의식이 생기더군요. 좋든 나쁘든 좋았던 기억마저 잊어버릴 만큼요. 이런 문제로 친정어머니께 여쭤본 적이 있었거든요. 어머니 말씀이 욕을 하시는 것보다 안타깝다, 불쌍하다, 네가 잘 챙겨줘라 이러시더군요. 자식이 무슨 잘못이겠냐며 원인 위엔 이유가 있을 것이라고요. 그 말씀이 생각나서 청소하다 말고 사촌 누님의 어머님, 즉 저희 남편의 큰어머님께 전화를 드렸어요. 익히 저번에 이번 일을 말씀드려서 상황은 대충 알고 계시고요. 그런데 다짜고짜 우시는 겁니다. 우리 아가가 너무 불쌍하다 이러시면서. 그래서 제가 진정하라고 말씀드리고 이 문제는 심각하다. 사촌 누님을 돕고 싶다. 전문적인 기관의 도움을 받게 해드리고 싶다. 허락만 해주시면 모시고 병원 상담을 받게 해드리고 근본적인 마음의 문제부터 치료를 해야 될 것 같다고요. 그러자 대뜸 소리부터 지르십니다. 우리 아이가 네 눈엔 정신병자로 보이냐고. 멀쩡히 대학 나오고 멀쩡히 사는 애가 너 만나고 나서부터 이상해졌다면서요. 다이어트 한다면서 과도한 약물 사용으로 병원에도 실려가고 안 부리던 사치까지 저에게 배워서 부렸답니다. 저 한 번도 사촌 누님께 살쪘다는 둥 그런 비슷한 언급도 안 했고요. 쇼핑도 항상 사촌 누님께서 저 끌고 가서 골라달라고 하시고요. 말하다 보면 끝도 없겠네요.
아무튼 어른이시고 아버님께서 큰형님께 꼼짝을 못하십니다. 예번, 예전에 같이 사업하다가 아버님 때문에 문제가 생겼었다는군요. 큰 집에서 아버님 빚도 다 갚아주시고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상황이 나아져서 갚아주셨던 그 빚 모두 다 아버님이 큰형님께 되갚았다고 하셨습니다. 어쨌든 그런 분에게 대드는 것 같이 될까봐 진정을 시켜드리고 다시 말을 꺼내려고 할 때 사촌 누님을 살려달라 합니다. 하, 그 남자 그냥 만나게 해주면 안 되냐고. 친구에게 사정 좀 해달랍니다. 저러다 우리 누구 죽겠다고요. 며칠 전에 집에서 죽는다고 자살기도를 했다는군요. 애는 살려야 할 것 아니냐고. 더 말씀드려봐야 계속 저러실 것 같아 죄송하단 말씀만 드리고 전화 끊어버렸습니다. 그리고 글 남겨주신 대로 사촌 누님과 그 외의 가족들 모두 수신 거부 설정을 해놨고요. 시어머니께 전화드려 이 사실을 말씀드렸고요. 시어머님께서 너무 미안하다고 하시네요. 그러면서 잘했다고 하십니다. 너희들만 잘 살면 된다고. 그러고 남편에게도 전화해서 이 모든 사실을 말했습니다. 근데 그 사이에 사촌 누님에게 전화가 왔었던가 보더군요. 사촌 누님께서 저에게 너무 실망했다고, 어쩜 그럴 수가 있냐고, 죽어버리겠다고요. 남편이 다른 방법은 없겠냐고 하네요. 저러다 진짜 죽으면 어쩌냐고요. 아침부터 몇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생겼네요. 너무 신경을 써서 그런지 머리가 아파요. 친구 예비신랑 번호를 가르쳐줄 생각은 애초에 하지도 않고 있고요. 그건 당연한 거고 신랑 번호도 모릅니다. 방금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어요. 죽여버린다고. 너네 가족 너 전부 죽여버린다고요. 상황이 아무래도 점점 심각해지는 것 같아요. 남편에게 전화해보니 큰어머님께서 연락이 왔답니다. 오늘 저녁에 찾아오시겠다고 막무가내입니다. 전화를 끊고 시어머니께 전화를 드렸습니다. 지금 오시겠답니다. 본인이 다 알아서 할 테니 걱정 마시랍니다. 옆에서 지켜주시겠답니다. 말씀만으로도 큰 위안이 되는군요. 막상 전화를 끊고 혼자가 되니 손이 떨리고 심장이 떨리네요. 시어머니가 다녀가셨고 짧은 시간 동안 너무 많은 일이 일어난 것 같습니다. 하루가 너무 길었던 것 같네요. 글을 적을까 말까 고민도 많이 하고요. 본론을 말씀드리자면 어젯밤, 아 새벽이니 엊그제가 되는 건가요? 남편 시어머님 모두 함께 있을 때 큰어머님이 오셨고요. 시어머님 괜찮다 하시는 말씀에 열어드렸습니다. 들어오시자마자 눈앞이 순간 반짝했습니다. 이런 표현이 맞을지 모르겠지만 들어오시자마자 제 뺨을 먼저 때리시더군요. 네가 뭔데 우리 딸 정신병자 만드냐면서요. 네가 우리 집안에 들어와서 화가 끊이질 않는다고요. 이래서 며느리는 잘 들어와야 한다면서요. 저희 시어머님 남편 모두 놀랬고 더 때리시려는 거 막아주셨고요. 정신을 차려보니 큰어머님 뒤에 사촌누님도 계셨습니다.
어쨌든 간에 정신을 차리고 말씀을 드렸어야 하는데 순간 말이 안 나오더군요. 그걸 알아차리셨는지 시어머니께서 제 손을 꼭 붙들고 큰어머니께 이게 웬 행패냐고요. 그리고 우리 며느리가 섣부르게 정신병원이니 뭐니 그런 거 운운한 건 미안하게 생각한다. 하지만 어떻게 생각해보면 그렇지 않냐고요. 어떤 제정신인 여자가 친구 결혼할 남자를 소개시켜달라고 하냐고요. 만약 큰어머님이 딸이 결혼할 남자가 생겨 결혼하려는데 친구의 사촌이 똑같이 그 남자 소개해달라고 이런 사단을 만들면 좋겠냐고요. 아, 무슨 말이 더 많으셨지만 댓글에 남겨주셨던 그런 말들을 하셨던 것 같네요. 하지만 큰어머님 귀엔 그 말이 잘 안 들리셨나 봅니다. 또다시 우리 아이가 죽을 수도 있다. 사람은 살려야 한다. 그 여자는 또 다른 남자 만나면 되지 않냐. 아주 막 나가시는 발언에 저랑 남편, 저희 시어머니 모두 놀랬고요. 상식이 통하질 않는다는 거 처음 느꼈어요. 그러더니 갑자기 사촌 누님께서 서럽게 우시네요. 저에게 너무 서운하다고요. 그 친구가 중요하냐, 가족이 중요하냐 이러면서요. 자신의 존재가 저에게 이것밖에 안 되냐고요. 자기는 사실 제가 도와줄 줄 알았답니다. 하, 너무 어이가 없고 답이 없습니다, 정말. 말씀드렸습니다. 가족이 소중한 만큼 친구도 너무 소중하다고요. 제 친구에게 상처 주고 싶지 않다고요. 댓글이 생각나서 친구 이미 혼인신고 먼저 하고 결혼식만 이제 올리는 거라고요. 사실 집이나 신혼살림 모두 준비해 둘이 같이 살고 있는 상황이기도 해서요. 그 정도 설명을 했으면 그래도 포기할 줄 알았는데 옆에서 큰어머니 말씀이 더 과간이네요. 본인은 재혼도 허락할 수 있다고요. 부모로서 자식의 행동이 제어가 안 되면 어느 정도 제재가 필요한데 재혼이라니요. 세상에 정말 이런 상식과 생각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제 가족이란 사람인지 놀랬고요. 남편과 시어머니 표정을 보니 질릴 것 같은 표정이었네요. 그렇게 새벽 늦게까지 씨름을 하고도 결론이 안 났어요. 시어머니께서 저랑 남편 방에 들어가라 하고 본인이 알아서 하시겠다며 어서 들어가라 하시네요. 남편 출근도 해야 한다고 곁에 있겠다는 거 너무 완강하셔서 그냥 들어갔습니다. 아침에 보니 시어머님과 큰어머님 모두 집으로 돌아가셨고요. 걱정이 되어 시어머니께 전화드려보니 걱정하지 말라시네요. 저더러 미국에 있는 친정에 가 있는 게 어떻겠냐면서요. 아무래도 쉽게 안 풀릴 것 같다면서요. 생각을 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일단. 그렇게 전화를 끊고 남편 출근시키고 하루가 어떻게 지나갔는지 모르겠고 계속 모르는 번호로 문자 전화 등이 끊이질 않네요. 사촌 누님이시고요. 만나자고요. 다시 생각해보라고요. 제가 답장이 없으니 나중에 문자 내용이 격해지네요. 나한테 네가 이러고도 잘 살길 바라냐? 가만 안 두겠다. 그래도 안 되니 나중에는 또 살려달라네요. 그 뒤로는 휴대폰 꺼놨습니다. 문제는 오늘 저녁이었네요. 창거리가 떨어져서 집 앞 마트에 장을 보러 나갔습니다. 이것저것 한참 장을 보다가 우연히 눈을 돌리는데 사촌 누님이 그곳을 서성이고 계셨고요. 순간 심장이 멎는 줄 알았네요.
서둘러 마무리하고 집으로 돌아왔고 저도 모르게 문을 여러 개 꼭 잠가두었고요. 남편이 돌아와서 남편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남편도 무섭다고 하고 아무래도 또 무슨 일이 생겨날 것만 같아 불안하고 밖에 다니지도 못하겠네요. 친구 결혼식은 못 간다고 해야 할 것 같습니다. 거기까지 쫓아올까봐 걱정되네요. 아무래도 친정에 가 있는 게 나을 것 같지만 그러자니 남편도 걱정되고 모든 일을 다 맡겨둔 채 저만 편하게 빠져나오는 것 같아 마음이 편하지 않습니다. 꼭 저 때문에 이런 일이 생긴 것 같아서요. 그날 친구를 만나지 말았어야 하는데 모든 것들이 후회되네요. 이 모든 것들이 꿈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추가 글입니다. 어제도 밤새 꼴딱 새버렸네요. 컴퓨터를 켜보고 놀랬습니다. 이렇게 많은 댓글과 관심 너무 감사하네요. 솔직히 남편만 믿고 가족 없이 한국에서의 구 년간의 생활이 외롭거나 쓸쓸하지 않았다면 거짓말이겠죠. 근 일 년간 이런 일의 반복으로 인해서 좀 많이 지쳤나 봅니다. 댓글 하나하나 읽어보는데 저도 모르게 왜 이리 눈물이 나는지 제 마음에 작은 숨구멍이라도 트인 기분이네요. 지금 제가 유일하게 마음을 기댈 수 있는 곳이라면 믿기시나요? 정말 그렇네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동안 톡을 읽어오면서 정말 말로는 믿기 힘든 이야기들 보며 세상엔 정말 이런 일이 있을까 했는데 정말이지 세상엔 그보다 더한 일도 더한 사람들도 있더군요. 남편에게 제가 쓴 글과 댓글을 보여주었습니다. 처음에는 아무 말도 없다가 입을 열더군요. 사실 사촌 누님과 그리 각별한 사이까지는 아니었답니다. 사촌 누님이 어린 시절 몸이 많이 약해 자주 아팠고 또 어릴 때 큰 수술도 받았다는군요. 그래서 그런지 몰라도 부모님이 특별하게 더 신경 쓰고 화도 잘 못 내시고 그리고 중학교 시절에 잦은 결석으로 인해 적응도 잘 못하고 심지어 왕따도 당하셨대요. 친구도 없고요. 그래서 유난히 나이 또래 비슷한 남편에게 자주 연락하고 그랬다네요. 헌데 갑자기 남편이 미안하답니다. 자기가 정말 절 볼 면목이 없다고요. 사촌 누나가 하도 귀찮게 해서 동성 친구라도 생기면 안 그러겠지 싶었대요. 그리고 친구가 없는 것도 안쓰럽고 그래서 절 소개시켜줬다는군요. 잘 지내길래 그런 것보다 했다네요. 크고 작은 문제가 생기든 간에 여자들끼리 흔히 있을 수 있는 일이라고만 여겼고요. 가방 사건도 그런 식으로 생각했다네요. 그저 가볍게. 그리고 솔직한 말로 사촌 누님이 그렇게 울며불며 친구 예비신랑을 소개시켜달라고 했을 때 그럴까 하는 마음도 있었다고요. 그쪽에서 좋으면 만나는 거고 아니면 마는 거고 이런 식으로 생각했다는데 순간 뒤통수를 누가 크게 때린 것 같은 기분이네요. 이 사람과 함께 있고 싶고 이 사람을 너무 사랑해서 전 국적도 바꾸고 가족과 떨어져서 남편 하나만 바라보고 이곳에 있는 건데 이제 누구를 의지해야 되나 싶더군요.
댓글 말대로 저 뺨 맞을 때 남편은 뭘 했나 싶고요. 순간 너무 서러워서 남편 앞에서 울어버렸어요. 서럽게. 남편이 어쩔 줄 몰라 하며 그건 정말 잠시, 잠깐 본인이 어떻게 된 거고 댓글 보고 본인도 정신 차렸다고요. 남편이 아무리 저렇게 말한들 이 서러운 말이 가시질 않네요. 친정으로 가고 싶은 마음이 굴뚝 같긴 하나 제가 가면 혹시라도 사촌 누님이 제 친구를 찾아낼까봐 겁나네요. 혹시 몰라서 남편에게도 입단속 시키고 물론 남편은 친구 연락처도 모르지만요. 그래도 너무 불안하네요. 이유가 어찌됐든 제 친구는 저를 만나지 않았더라면 이런 일을 겪을 이유조차 없으니까요. 겁이 나고 무섭지만 그래도 제가 나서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댓글에 용기를 많이 얻었어요. 감사합니다. 시아버님께 도움을 요청하기에 무리고요. 아버님이 두 달 전에 수술을 받으셔서 아직 회복 단계시라 이 일에 대해서 자세히 모르세요. 그래서 남편과 상의 끝에 마지막으로 큰아버님을 만나 뵙자는 말이 나와서 어제 저녁에 큰아버님 회사로 남편과 함께 찾아갔습니다. 매일같이 이게 무슨 일인지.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찾아뵙는 게 아니었는데 하는 생각이 드네요. 댓글대로 그 엄마의 그 딸이라고 그 아버지라고 다른 건 없었나 봐요. 만나 뵙고 지금까지 있었던 일 모두 말씀드렸고요. 남편을 시켜서 남편이 주로 말씀드렸고요. 한참을 얘기 들으시던 큰아버지께서 그거 말하려고 생전가야 인사도 하러 오지 않는 놈이 여길 찾아왔냐고 하시네요. 그리고 화를 내십니다. 니들은 우리 애 죽고 초상 치르면 그때 와서 빌어도 용서 안 할 거랍니다. 지들이 좋으면 지들이 알아서 할 일이지 왜 저희들이 중간에 껴서 입장 난처하게 하냐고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그날 사촌 누님과 제 친구 그리고 예비신랑 모두 처음 뵈었고 사촌 누님과는 사전에 약속됐던 자리가 아니라고요. 그리고 제 친구와 예비신랑은 이미 혼인신고까지 올리고 같이 산다고요. 큰아버님이 원래 남의 말 안 듣고 본인 말만 하시는 분입니다. 처음 인사하러 갈 때 제게 네 이름이 뭐냐 정확히 이렇게 열 번도 넘게 말하신 분이세요. 반말로. 찾아뵈었다가 괜히 혼쭐만 났네요. 왜 혼이 났는지는 모르겠고요. 요즘 애들이 친구 애인이니 뭐니 그런 거 누가 신경 쓰납니다. 저더러 제 남편이 제 첫 남자일 리 없지 않냐고. 요즘 누가 그런 걸 따지냐며 그냥 사촌 누님 원하시는 대로 번호 하나 주는 건데 뭘 이리 복잡하게 만드냐고요. 이번에 제대로 느꼈네요. 상식이 통하지 않는 가족이란 걸. 다신 엮이면 안 되겠다는 것도요. 그리고 집에 돌아와서 아직까지 패닉 상태고요. 혹시 몰라 메시지 남긴 거 협박 문자 등 모두 지우지 않고 남편과 이사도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남편은 이럴 바에 시댁으로 들어가자는데 아, 그것도 모르겠고요. 그렇다고 남편이 강하게 나가줄 것 같지도 않고 아무래도 토코님 말씀대로 남편 앞에서 이혼이라도 하겠다고 하든 뭐라든 강하게 나가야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솔직히 남편의 속 얘기를 듣고 나니 정이 조금 떨어지기도 합니다. 둘 사이에 아직 애기도 없고 저런 사람을 믿어도 되는지 의심스럽기도 하고요.
시어머님이 걱정되셨는지 오후에 오신다고 연락이 오셨네요. 제가 겁이 나서 못 나가겠다고 했거든요. 어머님 말씀으로는 이러다 제가 죽겠다고 어서 짐 챙겨서 친정으로 가라는데 조금만 더, 조금만 더 생각해보겠다고 했습니다. 이제 제 마음의 결정을 해야겠죠? 네, 사연 여기까지고요. 베스트 댓글 읽어드릴게요. 완전 스토커 같은 미친년 욕밖에 안 나오네요. 예전에 스토킹 당했던 더러운 기억이 떠오르네. 아우. 두 번째 베스트 댓글. 만약 우리 마누라한테 일가 친척 중에 개념 없이 저렇게 행동한다면 저도 개념 없이 막 나갈 겁니다. 그런 인간은 어른도 아니죠. 아우, 속 뒤집어지네요. 그런 집안이랑 결혼한 여자분 불쌍합니다. 세 번째 베스트 댓글. 큰엄마인지 뭔지가 자식 교육 잘못 시킨 것 같아요. 어디서 뺨을 때려요. 자식이 잘못된 건 백 퍼센트 부모 탓입니다. 집안 자체가 웃기네요. 그런 상황 편을 들어주다니. 네, 베스트 댓글까지 봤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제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